아, 좋아. 와, 이대로 그냥 봄이 왔으면 좋겠다. 그치, 깡이야? 잘들 잤느냐? 아유. 깡이야, 잘 잤어? 치즈 좀 보고 올게. 치즈야, 잘 잤어? 구름이 어디 갔어? 구름아, 구름아. 그래서 아침부터 어디 갔어? 물 마시고. 치즈야, 구름이 아침에 갔니? 어디 언제 갔어? 잘들 잤느냐? 어? 고갱아, 잘 잤느냐? 어? 잘 잤어? 드가야, 잘 잤어? 앤디, 잘 잤어? 경자, 일로와. 일로와. 잘 잤느냐, 경자야? 미로야? 저기 누가 토했네. 잘 잤어? 어? 아저씨 때도 안 와? 아저씨 오기만 바래? 어? 이제 마네야, 잘 잤어? 어? 잘 잤느냐? 어? 어, 그렇게 싫어. 어? 싫어. 아저씨가 만지는 게 싫어. 어? 싫어. 그래서 구름아, 화장실 갔다 왔어? 어? 아이고, 올라가. 좋아하는 간식 먹어야지. 어? 구름아, 좋아하는 간식 먹어야지. 아, 만지는 건 그다지 안 좋아한다. 언제부터? 아, 진짜. 간식만 바래.
들어와. 어. 들어 들어와. 앤디야, 자고 있는 고양이한테 왜 그래? 오빠한테? <laughs> 진짜 웃기다. 깡이야, 너 고장난 거 아니지? <laughs> 어? 귀찮은가 봐. 안 움직여. 아저씨 안 움직여? 안 움직이냐고. 어? 우리 경자. 청소 좀 하자. 세상? 안 나와? 어? 거기만 있어? 거기만 있냐고. 나와. 어? 나와, 바람 쐬. 밖에 나가서 바람 쐬. 나가서 들어가. 들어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 나오니? 어.
이 녀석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얘네들 오해 때문에, 오해. 오해했어, 오해. 호랑이 폭풍 뭐야, 달리 고갱도. 앤디야! 드가가 너한테 그러는 거 아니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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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드가 일로와. 드가야, 너 왜 달리한테 까불어? 어, 달리 엄청 착해. 달리야, 어, 놀랬어. 놀랬어. 애기가 까불었어. 어? 아이고. 달리야, 너도 여기 일원이야. 어? 아저씨랑 같이 사는 거라고. 그냥 져주는 느낌이네, 달리가. 드가에서 뭐가 안 맞았는지 달리한테 까분다. 근데 달리는 그냥 받아주기만 하네. 고갱. 어, 달리 오빠지? 고갱. 오빠야, 오빠. 음. 앤디는 절로 가. 까칠공주. 바람 쐬고 와. 알았지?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동생들한테. 동생들한테 치였어. <laughs> 괜찮다고. 에휴. 알았다, 알았다. 어, 알았어. 경자야. 드가야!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아이고, 녀석. 아, 앤디 녀석 자기한테 드가가 화내는 줄 알고 드가 녀석 달리한테 대거리거네. 아, 진짜 까부네. 달리 녀석은 착해가지고. 달리야, 달리야, 우리 달리야, 이야, 달리야, 우리 달리야. 언제부터 그렇게 착한 고양이였어? 어? 아이고. 깡이한테는 그렇게 까부면서 동생들한테는 안 그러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유, 기분 풀어, 달리야. 알았지? 기분 풀어. 어, 기분 풀어. 기분 풀자, 달리. 어. 어. <laughs> 드가는 생긴 거부터가 벌써 장난기가 얼굴에 써있어. 드가야, 저게 이겨먹으려고 그러네, 저게. 어? 이겨먹으려고.
그럼 안 되지. 어, 경자야, 드가 좀 혼내줘, 경자. 구름이, 구름이 보이시죠? 구름이 햇빛에 반사돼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laughs> 실내에서 드가랑 대거리하고 <laughs> 쫓겨났는데 나오니까 또 구름이가 보이고 깡이가 보이고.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나갔다가 해 떨어지고 들어오니까 집이 엉망이에요. 집이. 애들도 깨저재해 보이고 저도 깨저재하고. <laughs> 저는 주로 헬스장에서 샤워를 하는데 헬스장도 못 다닐 정도로 좀 바빴어요. 예. 오늘은 목욕탕 좀 가야지. 구름아, 얼굴 좀 보여주려고 그랬어. 조용히 해, 깡이는. 일로 들어와, 일로. 일로 들어와. 달리는 좀 쉬었다가 들어와. 알았지? 열어줄게. 어메. 와, 쏟을 뻔했다. 엄마가 준 굴, 굴이 좀 있어가지고 굴밥하고 미역국. 뭐 맨날 먹는 게 비슷하죠? 아, 요거 마늘 엄마가 구워 먹으라고 주신 건데 빻은 마늘이 없어가지고. 와, 손이 너무 시려워.
굴이 좀 많아가지고 전 좀 하겠습니다. 굴전. 소고기 들어갔지, 굴 들어갔지. 저거 뭐야? 다시 저 뭐라 그러지? 육수, 육수환, 육수환 들어갔지. 음. 소금만 조금 넣으면 되겠네. 좋아, 아주 좋아. 아우, 좋았어. 자, 여러분 맛있겠죠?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밥을 불린 지 좀 오래됐더니 그만큼 제가 밥을 집에서 잘 안 해먹은 겁니다. <laughs> 얼마나 바빴으면. 굴밥, 굴 미역국, 굴전. 누가 보면 굴 엄청 좋아하는 줄 알겠다. <laughs> 일 년에 그 김장철에 좀 먹고 겨울에 한두 번? 어머니가 굴 사가지고 주셔가지고. 자, 여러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열두 시가 다 돼가요. 이게 아침이야 점심이야? 음, 굴전. 굴전 간장에 찍어 먹어야 되나? 소금 간 좀 하긴 했는데, 음, 굴전. 이거 미역국 진짜 맛있어, 여러분. 아, 좋아.
음, 완전히 미역국 맛있습니다. 요거는 남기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요거 위주로 먹고, 굴전은 두고두고 먹을 수, 먹을 수 있으니까. 미역국 진짜 맛있다. 어, 미역국 진짜 맛있다. 이 맛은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엄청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표현이 잘 안 되네. 드가야, 너는 뭐가 먹고 싶어? 응? 뭐가 자꾸 먹고 싶어? 됐다. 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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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자야, 그거 먹으려고? 어, 대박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고갱 꾹꾹이 한다. 꾹꾹이. 일오팔팔의 찰리찰리. 드가야, 뭐가 계속 먹고 싶어, 드가야? 왜 나가? 아이고. 나가서 햇빛 좀 쬐고 있어, 그러면.
깡이야, 이뻐해줘야지. 아가씨인데 이뻐해줘, 깡이. 이뻐해줘. 와, 이대로 그냥 봄이 왔으면 좋겠다. 그치, 깡이야? 아, 아, 진짜 봄이 왔으면 좋겠네. 아, 겨울은 진짜 너무 힘들어. 아. 깡이야, 앉아. 앉아 몰라? 앉아 해봐. 깡이 앉아. 깡이야, 달리는 너 좋아서 그러는 거야.